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이하면서 벌써 한 달을 다 보내고 오늘은 5월의 마지막 주일을 우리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해마다 가정의 달 이 5월 달을 우리가 보내면서 목회자로서 성도 여러분들께 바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왕이면 온 가정이 다 믿음으로 그렇게 하나가 돼서 신앙의 가정이 되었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이 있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알고 있었던 어느 가정은 자기 가족은 신앙의 자유가 있어가지고 각자 다 신앙의 자유가 따로 있다고, 그래서 모두가 다 다른 종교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식사할 때도 기도하는 법이 다 서로 다르다라고 그렇게 하면서 좀 자랑스럽게 말을 하는 그런 얘기를 한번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가정에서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었기 때문에 각자 다 종교가 다른 것, 이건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해서 좋은 가정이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가정은 한 가지의 신앙을 다 함께 그렇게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좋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흔히 한국 사람들이 잘 쓰는 말 가운데 가정에서 이렇게 좋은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게 되면 어떤 말을 잘 쓰냐면 가문의 영광이다, 그리고 가문의 명예다 라고 이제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고, 그 반대로 가정에서 굉장히 창피한 그러한 일이 생겨나게 되면 가문의 수치다 라는 이제 그런 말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여기서 이제 가문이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보면 집안이라고도 할 수 있고 문중이라도 할 수도 있고 그런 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 세상에서 특별한 일로 인해서 가문의 명예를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가문의 영예가 계속해서 이어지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 신앙의 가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가문을 잘 유지를 하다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될 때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나 자신뿐만 아니라 그 자녀들, 그리고 그 자손들까지, 손자, 손녀들까지, 그리고 그 집안 모두에게까지, 그 문중에까지 복을 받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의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 11장에는 어떻게 보면 그 복음, 그 믿음의 장이라고 하는 그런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의 장인데 그 가운데서 신앙의 가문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 가운데 뭐가 있냐면 아브라함의 가문입니다. 아브라함의 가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그런데 아브라함 한 개인이 아니라 그 후손들까지도 포함해서 복을 약속을 하시는 그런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17장 7절로부터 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의 하나님만 된다고 얘기를 하지 않죠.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만 지키는 게 아니라 네 후손들도 대대로 지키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 한마디로 말하면 신앙의 가문을 잘 세우게 되면 하나님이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고 너의 가문에 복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성경은 신앙의 가문을 잘 지키는 그러한 가정에게 하나님의 복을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03편 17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고, 이사야 65장 23절을 보게 되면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하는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게 될 때 나만 혼자 예수를 잘 믿고 그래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것으로 우리는 만족해서는 안 되고, 나뿐만 아니라 내 자녀들 또 내 후손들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을 받고 잘 되는 그러한 가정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의 내용도 이 아브라함의 가문을 통해서 어떻게 이것이 축복의 가문으로 잘 계승을 해갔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성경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정의 달 5월의 마지막 주일이고, 가정의 달을 보내면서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그런 우리들에게 있어서 필요한 그런 신앙의 자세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면서 나만, 그리고 이 금 가정의 달인 이 5월달 한 달 동안만 우리가 잘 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이 우리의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자손의, 그리고 그 자손의 모든 사람들이 잘 되기 위한 그러한 것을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 신앙의 가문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데, 그러면 우리가 신앙의 가문을 계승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몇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면, 먼저 하나님께서 신앙의 가문에 주신 축복의 약속을 믿고 이를 늘 입으로 잘 선포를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목적이고 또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신앙의 가문에 주신 축복의 내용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에게만 아니라 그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가정에게 주신 축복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신앙의 가문에 주시는 이 축복의 약속을 믿으시죠? 그렇다면 이 축복의 약속을 그냥 믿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이제는 입으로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 시인해야 되고 이것을 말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특별한 은사가 뭐가 있냐면 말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을 잘못하면 곤란하지만 이 말이라고 하는 건 특별한 하나님의 인간에 주신 은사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교육학자에 의하면 사람들은 일생 동안에 그가 무슨 말을 들었는가에 따라서 그들의 운명이 결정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자녀들이 부모로부터 어떤 말을 듣고 어떤 말을 듣고 자랐느냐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어렸을 때 아무것도 모르죠. 그러면 그냥 부모님의 말을 계속해서 듣다 보게 되면 어떤 말을 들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건데, 어떤 분들은 이제 교회에 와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은 교회 와서는 잘하는 것 같은데 집에 가서는 맨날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목사님이 뭐가 잘못됐고 또 우리 장로님이 뭐가 잘못됐고 우리 교인 누가 잘못됐고 <clears throat> 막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집안에서는 아무것도 애가 몰라요. 근데 부모가 와가지고 뭐 이래가저래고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아이들은 아직 어리지만 상상을 하게 돼요. 아, 저희 가면 그 목사가 아주 못된 사람이구나. 그 교인들은 아주 못된 사람들만 모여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국 그 부모들의 말 때문에 자녀들도 그냥 교회랑 자연스럽게 멀리하게 되고, 왜? 거기는 이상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고 잘못된, 왜냐하면 부모들이 말을 늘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런 것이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그냥 머릿속에 들어와 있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가정도 나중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언어가 건강한 사람의 인격이 건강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언어가 건강한 사람이 인격도 건강하다라고 하는 그런 말인데, 우리가 이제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반대로 실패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성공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가만히 보면 그 사람들의 언어가, 말이 성공하는 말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말에는 각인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들은 말은 이 뇌에 새겨지게 되고 그것이 나를 지배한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 누구에게 들었는지 모르지만, 그리고 언제 누구한테 내가 말을 했는지 모르지만 내가 말한 것이 그냥 각인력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머리에. 그리고 말에는 또 견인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말은 들은 말은 나를 이끌어가는 힘이 있어요. 내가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어디서 한번 들은 것 같아. 그 말이 나를 지배한다라고 하는 그런 거죠. 또 말에는 성취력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쏟아진 말은 나를 이끌어가는 힘, 내 삶을 완성해가는 그런 성취해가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을 평소에 하면서 나는 할 수 있어. 나는 괜찮아. 뭐 이렇게 말을 하면 진짜 할 수 있고 괜찮아지는 거예요. 근데 나는 안 돼. 나는 힘들어. 나는 어려워. 나는 죽어야 돼. 이렇게 되면 그 사람의 인생은 맨날 피곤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고 어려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의 힘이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 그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11장 23절 후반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씀을 하죠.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지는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된다 하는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또한 잠언서 18장 21절을 보게 되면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으니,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내가 죽고 사는 것이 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다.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혀의 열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삶도 죽음도 내가 평소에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그 열매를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좋은 말을 많이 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좋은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고, 그 반면에 나쁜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나쁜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뭐 쉽게 말하면 심은 대로 거둔다라고 하는 그런 성경의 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인생과 또 그 사람의 운명을 바꾸어 살기 원하는 사람들은 먼저 그 사람의 말을 바꿔야 된다 하는 말을 일반적으로 많이 합니다. 왜? 말이 가장 중요하니까. 말이 어디서부터 나와요? 사실은 마음에서부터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말을 바꾼다는 것이 중요하죠. 정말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요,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다 들으신다라는 겁니다.
뭐 혼자, 몰래 혼자 그렇게 말한 거라든가 아니면 공공연하게 남에게 말하는 거라든가, 남에게는 말할 때는 좋게 말하고 집에 가서는 아주 온갖 나쁜 말만 하고 이런 것, 나쁜 말을 하든 좋은 말을 하든 어떤 말을 하든지 간에 그 말을 다 들으신다라고 하는 것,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말하는 대로 행하신다라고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무섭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한 말씀입니다. 민수기 14장 28절 후반절에 보게 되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불평불만 원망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 일주일이면 갈 거리를 갔다가 40년이나 돼서 40년이나 걸려서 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주신 신앙의 가문에 대한 약속을 우리가 믿고, 우리는 늘 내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손자, 손녀들에게도 복의 말, 축복의 말, 그리고 천사의 말을 많이 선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부모들에게 자식을 축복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 이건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보면 잘 알게 되죠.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복을 주는 권세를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들은 자녀들을 축복해야 된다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 20절 21절을 보게 되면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그리고 21절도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 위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라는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부모들에게는 자식에게 복을 비는 말의 힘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매일 부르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냥 보통 이름 부르면 그냥 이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평생 부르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보면 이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복을 주실 때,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실 때 먼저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큰 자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아브람, 아브라함의 이전 이름은 아브람이었습니다. 이 아브람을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고 하는, 열국의 아버지라고 하는 아브라함으로 바꾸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너 혼자 큰 자가 되어서 잘 먹고 잘 사는 야망을, 자기의 어떤 그 욕망만을 이루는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많은 가정들, 많은 도시들, 많은 민족들에게 영향을 주는 받은 복을 나누어서 살아가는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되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그런 이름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야곱이라고 하는 이름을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죠. 야곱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가 원래 뭐냐면 약탈자예요. 약탈자. 훔치는 자. 왜냐하면 형의 것을 훔쳤잖아요. 그런데 약탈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는 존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신약성경에 보게 되면 시몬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에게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을 바꾸어 주셨어요. 갈대와 같이 나약한 존재, 걸핏하면 넘어지고 그리고 쓰러지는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반석이 되라. 그래서 교회의 반석이 되라. 반석 같은 존재가 되라 하는 이제 그러한 뜻이라고 하는 거죠. 저도 이렇게 설교를 준비하면서 가만히 제 이름을 생각해 봤어요. 저도 이제 이름이 무슨 뜻이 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왜 부모님이 저를 조영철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세워주셨나, 그렇게 만들어 주셨나 하는 걸 생각해 보니까 한 번은 제가 이제 부모님 앞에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제 이름의 의미가 뭡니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네가 한번 생각해 봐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어요. 이 한국에 이제 한자로 돼 있지 않습니까? 조라고 하는 게 나라조, 그리고 영자가 길영, 그다음에 철자가 밝을 철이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 이름을 생각해 보니까 나라의 길을 밝히는 사람. 생각해 보니까 이름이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한테 가가지고 아니 이런 뜻이 있습니까? 그랬더니 네가 생각하는 그대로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름을 굉장히 부모님이 좋게 해주셨구나. 옛날에는 어렸을 때는요, 한국의 이제 국민학교, 초등학교라고 그러죠. 교과서에 가보면 영철아, 철수야 해가지고 그냥 그 영철이라고 하는 이름이 얼마나 그 이름이 많은데요. 그냥 너무 이 흔한 이름을 갖다가 해가지고 별로 이렇게 좋지 않았는데 그 말을 듣고 나서는 야, 이게 굉장히 좋은 이름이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이름마다 자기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모된 사람은요, 그 자녀들에게 날마다 용기와 그리고 희망을 주는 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름을 그렇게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매 순간순간마다 그런 식으로 용기와 희망을 주는 말을 해야 돼요. 그들의 미래를 축복하는 그러한 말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이 비전을 받고 약속을 받았지만 내 자손들도, 아브라함의 자손들도 동일한 비전과 약속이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받은 비전은 곧 내 자녀들의, 자식들의 비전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받은 축복과 약속은 동일하게 내 자손들에게 다 주어진 복이다. 이것을 내 자손들에게 나누게 될 책임은 바로 나에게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집에서부터 부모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한 자식은요, 세상에 나가서도 인정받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말을 합니다. 내 부모로부터 존경, 존중을 받으며 살지 못하는 자녀들이 역사 속에서 존중받는 인물이 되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복된 가문의 세대, 그리고 신앙 계승의 원리가 무엇일까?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말씀처럼 자녀를 축복하는 겁니다. 가정은 어려워요. 힘들어요. 돈도 없어요. 가진 것도 없어요. 지식도 없어요. 그렇지만 자녀들을 축복하는 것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나보다는 내 후대가 더 잘 돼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부모라면 자녀들을 축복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삭은 그의 자식들을 축복을 했고 야곱도 그의 자식들을 축복을 했습니다. 믿음으로 살다가 믿음으로 죽으면서 하나님 앞에 받았던 축복과 약속과 비전을 남기고 그들은 죽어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인생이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양 부모님이 다 수년 전에 돌아가셨고 또 작년 말에 저희 장인어른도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아버님은 본래 장로 권사 가정이었고 또 저희 장인어른도 목사였습니다. 보다 보니까 신앙적인 가정인 거예요. 신앙적인 가정 상황 속에서 그동안에는 이제 연로하신 부모님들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했는데, 물론 이제 장모님이 아직 살아계시긴 합니다만, 이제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제는 우리의 자녀들 위해서 아니면 그 다음 세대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왜? 신앙의 가문을 잘 세워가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요즘에는 많이 하게 됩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신앙을 이어받았으니까 이 부모님의 신앙을 이어받은 우리들은 이것을 잘 살려서 그 다음 세대에도 이 신앙을 잘 이어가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사실은 요즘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자녀들이 신앙의 계승을 잘 할 수 있도록, 신앙의 가문을 잘 이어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그들을 축복하는 것, 이것이 우리 기성세대, 우리 부모 세대의 중요한 역할이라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우리는 가정에서 신앙이 계승되는 가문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항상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 본문 오늘 20절에 22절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이라고 하는 말은 탈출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그리고 신앙의 가문을 유지하기 위해서 떠나라는 거예요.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 가운데서 출애굽을 하게 됩니다. 그 출애굽을 하게 되고 신앙의 가문을 지켜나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아니면 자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오래 사는 것이 아니에요. 돈을 물려주거나 아니면 재산을 아니면 지식을, 높은 권세 이런 것들도 아닙니다. 우리가 순간순간을 보게 되면 돈이 중요하고 명예가 중요하고 권세가 중요한 것 같이 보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신앙의 가문을 우리가 계속해서 이어가기 위해서는요, 그런 것들보다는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신앙보다 커다란 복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요즘 신앙생활을 하는 부모의 입장에서 가장 염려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떻게 하면 자녀들에게 신앙을 잘 계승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이제 그런 거예요. 자녀들이 어렸을 때는 부모의 손에 끌려서 잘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아이들이 자라고 머리가 크게 되고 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게 돼서 사회인이 되다 보면 좀 이렇게 교회로부터 떨어져 가는 그런 모습도 많이 보게 됩니다. 저는 우리 교회 학교 선생님들에게도 그런 얘기를 가끔 하지만 사실 어린아이들은요, 어렸을 때 신앙적으로 교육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을 왜 드리냐면 나이 들어가지고 교회를 떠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아이들이 나중에 신앙을 생각하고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거의 8, 90% 이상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의 자녀 교육이 중요하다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중간에 어떤 과정 속에서 아이들이 조금 교회를 떠나거나 아니면 바쁘다고 해가지고 밖에 나가거나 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별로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 어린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신앙적으로 잘 키워진 아이라면 그렇게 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요, 우리가 눈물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언젠가 반드시 신앙의 가문에 열매가 맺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그 어거스틴이라고 하는 그 인물의 어머니 모니카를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가정뿐만이 아니고 예를 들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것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리고 디모데의 어머니의 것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어머니의 기도 아니면 부모의 기도가, 눈물의 기도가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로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성경이 그리고 기독교 2000년의 역사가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 126편 5절로부터 6절을 보게 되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여기서 울며 씨를 뿌린다라고 하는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해서 정말 우리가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기도의 열매는 언젠가는 반드시 맺혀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신앙의 가문을 잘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요? 이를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의 말씀을 우리는 늘 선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축복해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복을 주고 그리고 축복을 하고, 그래서 자녀들이 입속에서는 자기가 복을 받았으면 반드시 남에게도 복을 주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기독교의, 아니 하나님의 복의 원칙인데 자녀들의 입속에서 남을 축복하는 거예요. 근데 그러한 상황이 될 수 있도록, 또한 신앙의 가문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눈물로 기도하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 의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눈물로 기도하는 자는 반드시 머지않아 열매를 맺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제 이야기가 아니고 성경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간절히 바라기는 가정의 달 5월을 우리가 보내면서 우리의 가정이 신앙의 가문을 우리가 잘 계속해서 계승해 나가고 이어나감으로 말미암아서 정말 우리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손자, 손녀들뿐만 아니라 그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늘 체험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신앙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로 그리고 긴급사태 선언으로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지만 오늘 가정의 달 5월의 마지막 주일 이렇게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가정의 달 이 5월에 정말 저희들이 우리의 가정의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신앙의 가문을 계승해 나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떤 것이 필요하고 어떤 것이 중요한 것인가를 저희들이 다시 한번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앙 가운데 주신 이 가문 가운데 주신 축복을 우리가 믿고 우리도 날마다 선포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오며, 우리의 자녀들을, 눈에 보이는 우리의 자녀들을 날마다 축복하게 하시며 신앙의 가문을 계승해서 나아가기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긴급사태 선언이 이제 6월 10일, 20일까지 재연장이 되는 그러한 어려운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의 영육간의 건강과 또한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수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고 고통을 당하고 있고 아픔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 분 한 분 영적인 건강, 육신적인 건강, 또한 경제적인 건강, 또한 정신적인 건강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어려움이 있다고 할지라도 이 어려움, 수많은 장애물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셨기를 간절히 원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이제 5개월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고 다음 주부터는 또한 저희들이 이제 6월 달을 맞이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루빨리 코로나로부터 해방되고 자유되어서 자유자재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날이 하루빨리 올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일주일 동안의 우리의 삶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지만 늘 하나님께서 임마누엘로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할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찬송가 559